두 편의 시리즈가 천만을 넘으면서 이제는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리즈가 되어버린 범죄도시 시리즈. 특히나 이번에 개봉한 사 편이 베를린 영화제에 초청이 되었다고 하여서 조금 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던 영화이기도 하죠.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조금 애매한 영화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사 편은 유쾌함이나 액션의 통쾌함보다는 범죄의 무게감과 수사 과정에 포커스를 맞춘 진행을 보여줍니다. 그런 이유로 이 편과 유사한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다 보니 삼 편보다 유쾌함의 수위가 조금 낮아진 편입니다. 그렇다고 유쾌함이 없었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개그의 빈도수가 삼 편에 비해서 적어진 것은 사실이죠. 이러한 영화의 상황 때문에 영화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기도 합니다. 유쾌한 코미디와 시원시원한 액션이 범죄도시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번 영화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할 것이고, 반대로 매력적인 빌런의 존재, 그리고 범죄를 수사하고 잔악무도한 범죄자를 처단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사 편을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집단에 있는 관객 모두 영화에 대한 회의감이 든다라는 것에는 공통적으로 공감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범죄도시 사 편에 대한 감상과 함께 범죄도시 시리즈에 대한 저의 생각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보면서 범죄도시 시리즈에 대한 회의감이 든 부분은 과연 이 영화가 천만 관객을 돌파할 만한 퀄리티를 가진 영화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런 의문이 들기 시작한 가장 큰 이유는 이제는 마동석 배우의 액션에 관객들이 적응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사실 범죄도시만 두고 본다면 고작 네 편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마동석 배우는 범죄도시 말고도 여러 영화에 출연을 하면서 마동석 배우 특유의 파워풀한 액션을 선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영화들이 가지는 구조가 대체로 비슷했다라는 것이죠. 아무리 강력한 빌런이 오더라도 결국은 마석도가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관객들은 슬슬 이것에 매너리즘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범죄도시는 마동석 배우의 다른 영화들과는 조금의 차별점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액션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를 수사하는 과정이 등장한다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사 편을 바라본다면 나쁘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범죄자들이 어떤 식으로 범죄를 저지르고 그런 범죄자들을 잡는 형사들은 어떤 식으로 수사를 하는가, 법인과 형사의 머리싸움이 영화의 묘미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영화의 발전적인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전 시리즈들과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일, 이 편에서는 소규모 빌런이었다면 삼, 사 편이 광수대로 넘어오게 되면서 점점 더 조직적인 어느 정도의 규모를 갖춘 범죄자가 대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스케일이 커지고 출연진도 늘어났다면 영화의 구조와 스토리도 그에 맞게 커져야 하는데 현재 사 편의 이야기 구조는 이 편의 이야기 구조와 상당히 유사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소재를 다루고 있지만 그 이야기 구조 자체는 작은 규모의 이야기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과연 사 편이 이전 시리즈보다 발전했는가에 대해서는 의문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범죄도시가 이제는 제작을 멈춰야 할 정도로 비관적인 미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범죄도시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주인공이 무쌍을 하는 영화들은 할리우드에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영화가 바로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가 되겠죠. 이 시리즈도 사실상 주인공인 이단 헌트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영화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매번 재미있는 것은 영화를 만드는 제작진들이 상당히 공을 들여서 만들었다라는 것이 영화에서 절절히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일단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는 매 영화마다 컨셉트가 확실합니다. 자, 그렇기에 여러분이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의 영화들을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이것은 영화를 안 보셨더라도 영화에 대한 이미지로 기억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미션 임파서블 시리즈는 각 영화마다 시그니처 장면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부단히 해왔다는 것이죠. 범죄도시도 그런 노력을 한 흔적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영화의 메인 콘텐츠인 액션이 아니라 개그라는 것이 이 영화가 장르적으로 어디에 방점을 찍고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범죄도시 시리즈를 보면 일 년에 한 편씩 영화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관객들은 완성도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거기에 시리즈의 이미지 소비도 상당히 가속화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자칫 어쩌면 공장식으로 찍어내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범죄도시 시리즈를 바라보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소소하게는 이 시리즈를 통해서 다양한 범죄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사실 매체에서 범죄를 다루는 이유는 여러 유형의 범죄를 소개함으로써 피해자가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목적으로 다루는 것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의도에서 범죄도시 시리즈는 다양한 범죄를 보여주기에 적합한 플랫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범죄도시가 가지는 가장 중요한 장점은 영화의 문턱이 낮다라는 것입니다. 영화라는 콘텐츠는 기본적으로 극장을 방문해야 합니다. 즉 돈만 지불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맞춰서 특정 장소에 방문을 하여야 소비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한국 영화 시장은 영화의 문턱을 낮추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해외의 경우 마니아 중심의 시장이 형성이 되어서 대중적인 것보다는 조금은 마이너한 영화더라도 수요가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주기 때문에 큰 손해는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한국 영화 시장의 경우 가족들이나 친구, 연인끼리 즐길 거리의 하나로 영화에 접근하기 때문에 쉽게 선택할 수 있어야 하고 누구나 싫어하지 않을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누군가와 같이 보기에 부적절한 영화라면 흥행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 편부터는 그 문턱을 상당히 낮춤으로써 팬데믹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천이백만이라는 관객 수를 기록했죠. 결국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영화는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는 영화, 사람들과 함께 보기에 좋은 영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대중적인 것, 누가 봐도 싫어할 만한 요소가 없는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쩌면 이러한 요소들을 갖춘 것들이 영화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영상 콘텐츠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드는 방향으로 제작이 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영화다운 영화를 만든다고 한다면 누군가와 같이 보기에 조금은 어려운 영화가 될 수도 있으니 말이죠. 결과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종합되어서 범죄도시 시리즈에 대한 익숙함이 천만 가능을 가능케 하는 원동력이자 비판을 듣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제가 관람한 범죄도시 사 편은 그리 매력적인 콘텐츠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리즈가 지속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한국 액션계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화이고 시리즈적 측면에서는 오 편부터는 새로운 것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마동석 배우의 인터뷰를 보면 오 편부터는 일에서 사 편과는 다른 이야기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뭐 굳이 나누자면 일에서 사 편이 일 부, 오에서 팔 편이 이 부가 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했다는 것이죠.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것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앞으로 범죄도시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마석도에 대적할 만한 상대가 나와줘야 합니다. 가령 유지태 배우 같은 캐릭터가 빌런으로 등장해서 마동석 배우를 피지컬적으로나 분위기적으로 압도할 수 있을 법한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기술적으로 뛰어난 빌런이 등장해서 마석도의 펀치를 모두 피하고 건물이나 구조물을 올라타서 그를 괴롭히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새로운 형태의 빌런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사 편의 마지막 액션을 보면 등장하는 장수의 특수성 때문에 빌런들이 무기 소유가 안 된다는 점에서 큰 핸디캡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더더욱 마석도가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적어도 마석도라는 캐릭터가 빌런을 잡긴 잡더라도 힘들게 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령 영화 베테랑의 마지막 장면처럼 거의 막 실려 나갈 정도로 너덜너덜해져야 이 잡는 쾌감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 새끼 싸움 존나 잘해.
아, 이거 멀쩡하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관객들이 영화를 볼 때 영화의 제작진들이 상당히 많은 노력을 들여서 만든 영화의 메인 콘텐츠이자 키 이미지가 될 수 있는 장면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령 바둑 영화이지만 액션이 더 기억에 남는 영화 신의 한 수를 보면 액션 장면에 상당히 많은 공을 들인 것이 느껴집니다. 물론 뭐 스토리 자체는 상당히 밋밋하고 뭐 클리셰 덩어리라고 많은 비판을 받긴 했지만 액션 자체는 상당히 수준 높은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 신의 한 수 일 편에서 정우성 배우가 보여준 칼을 다루는 액션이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아직까지도 그 액션이 참 기억에 남습니다. 적어도 그 정도의 액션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물론 그렇게 하려면 영화가 십오 세가 아니라 청불로 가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앞서 이야기한 상업영화가 갖추고 있어야 할 영화의 문턱을 낮추는 것에는 뭐 어느 정도 실패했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영화의 퀄리티 자체는 올라갈 수 있겠죠. 결국 이 차이의 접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니면 일단 청불 버전 찍고 어, 십오 세로 먼저 개봉한 다음에 나중에 뭐 감독판 해서 따로 <laughs> 개봉하는 건 어떨까? 혹은 뭐 오티티에서는 이제 청불 버전으로 공개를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더해서 마석도와 새로운 빌런의 액션도 중요하지만 마석도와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캐릭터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범죄도시 삼, 사 편을 보면서 관객분들이 아쉬워하는 것 중 하나가 일, 이 편에 등장한 금천서 형사들과의 그 케미가 상당히 좋았는데 그런 케미들이 광수대로 넘어온 삼, 사 편에서는 조금 부족했다라는 것이거든요. 특히나 주변에 나오는 뭐 김민재 배우나 이지훈 배우, 정말 코미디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진 배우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을 이 영화에서 뭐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저는 좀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범죄도시는 마석도이긴 하지만 그 주변에 있는 인물들이 활약을 해줘야 마석도가 더욱 빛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한 가지만 더하면 범죄도시에서만 볼 수 있는 액션 시퀀스가 하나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동석 배우가 보여주는 특유의 액션은 사실 범죄도시가 아니더라도 다른 영화에서도 등장은 하기 때문에 범죄도시에서만 볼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번 영화도 일단 천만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영화의 문턱 자체도 낮은 편인데 관객수 추이 자체가 이 편이나 삼 편보다 조금 더 좋은 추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천만 정도는 뭐 무난하게 돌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범죄도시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의 꾸준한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범죄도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